하트포드에서 땅끝까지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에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 교회 소식을 안내드립니다. 오늘은 파라과이에서 사역하시는 김정진 선교사님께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십니다. 선교사님을 통해 땅끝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함께 경험하며 성령 안에 기쁨으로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더불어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트포드에서 땅끝까지의 사명에 맞는 능력을 하늘로부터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미얀마에 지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길 함께 기도해주세요. 저희 교회에서 협력 선교하는 정요엘 선교사님과 최희철 선교사님을 위해서도 기도 부탁드립니다.
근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내가 지은 죄 해결할 방법이 없어서 예수님한테 그 죄 뒤집어 씌워서 예수님을 대신 죽이고 산 사람들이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봄학기 온라인 강의가 매주 화요일 저녁 여덟 시에 진행 중입니다. 김윤상 선교사님께서 예수 보혈 복음이라는 주제로 강의해 주십니다. 강의에 많이 참여하셔서 예수님의 복음을 향하여 달려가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책 내려놓음의 저자이신 이용규 선교사님을 모시고 고난주간 특별 집회를 가집니다. 부활의 약속이란 주제로 십자가의 길, 망해도 망한 것이 아닌 이유, 부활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실 예정입니다. 이번 특별 집회를 통해 부활의 약속을 받고 누리는 복된 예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상으로 주일 광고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